마지막 사 쿼터입니다. 신지연에게 높게 연결.
아, 예.
자, 몸 부딪히면서 던집니다. 마이샤 득점. 자, 마무리 능력. 일단 뭐 사 쿼터 초반에는 첫 득점이 잘 나온 마이샤 선수입니다. 십오 득점, 열 개의 리바운드, 더블 더블 기록하는 마이샤. 배혜윤 던졌습니다. 성공이에요. 배혜윤. Shot clock 구 초. 오 초 남았습니다. 언더슛 성공입니다.
아, 네, 또 삼 점 플레이.
배혜윤.
스텝을 빼고 나서 오른손, 왼손, 양손을 자유자재로 쓰면서 수비의 팔을 비껴내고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아, 공을 참 시계 방향, 뭐 반시계 방향으로 잘 돌리고요. 오늘 배혜윤 선수가 이십칠 점을 넣고 있어요.